세제, 내 옥체를 염려하기 전에 이거 한번 보시오.
신홍주영, 역모를 고변하옵니다.
성상을 시해하려는 역적을 고발합니다. 이 역모의 무리는 노론, 노론입니다. 그들이 세 가지 방법으로 전하를 해하고자 하였습니다. 첫 번째, 태급수.
대급수.
선왕의 국상 때 자객을 보내 세자이신 주상 죽이려는 것,
두 번째, 평지수.
선왕의 유지를 위조하여서 세자이신 주상 폐순시키는 것,
주상 폐춘시키는 세 번째, 소급수.
소급수.
김상궁의 예를 500냥 주어 수라상에 독약 넣는 것.
내가 수라를 들면 토하거나 잠든 것이 대략 석 달 전부터였다. 사실이냐 사실 이제야 알겠.
사실이다, 사실.
음식 먹을 때마다 졸린
고변 중에 고변.
역모 중에 역모 잡아들여라 내 모든 자를.
잡아들여라.
전하!
희빈 장씨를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이 노론. 세자였던 전하를 어떻게든 쳐내고자 한 것도 노론. 보위에 오른 전하를 어떻게든 죽이고자 혈안이 된 건 역시 노론. 그리고 이 모든 노론의 수괴는 연잉군, 연잉군.
전하! 억울하옵니다.
억울해. 네가 당장 물러가라.
전하! 지금 이 모두를 벌하신다면
닥쳐라. 내 모두 죽일 것이다. 싹 다 쓸어버릴 것이다.
전하!
니놈도 죽고 싶은 게냐. 물러가래도.
노론이 자신을 임금으로 선택한 사실을 통보받고도 거부하지 않은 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중죄이옵니다. 왕손의 운명 죽이지 않으면 왕손의 운명, 죽지 않으려면 죽여야 하는 것. 왕손의 운명, 왕손의
형제간 정적되는 것.
형제간 정적되는
왕손의 운명, 죽이지 않으면 죽는 것. 왕손의 죽지 않으려면 죽여야 하는 것.
왕손의
왕손의
왕손의 운명, 정말 나더러 독살이라도 하라는 건가?
따라서 연잉군을 왕세제에서 폐하심이 마땅하옵니다.
연잉군과는 상관이 없는 일이다.
연잉군 역시 사약을 받아야 마땅하옵니다.
잡힌 자들도 연잉군은 아니라고들 하지 않느냐. 연잉군 말고 진짜 주모자를 찾아!
잡아들여라 관련된 모든 자,
잡아들여라 관련된 모든 감히 일어나
자, 지존을 해하려는 자, 이 공중에 처하리라.